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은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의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이제 성막을 통해서 성경을 말한다. 제가 1년간 이 제목으로 같이 이제 은혜를 나눌 텐데, 지난주 달에 말씀드린 문은 철두철미하게 누구시다?
예수.
기저귀 다시 비켜야 됩니다. <laughs> 그새 졸음이 오세요. 그럼 기지개 한번 더 켜시고, 자, 기지개 한번 더 켜시고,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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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쭉, 예, 자. 자, 그러면 지난달에 성막의 문은 누구를 예표한 것이다? 예수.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외칠 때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곤고하고 피곤한 모든 피곤도 가실 뿐만 아니라 육신의 지체의 병들도 다 떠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능력이 있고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제가 말씀드렸죠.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그 소개를 시키면서 말씀을 드렸죠. 성경에 기록한 목적이 거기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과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진 목적이다. 예. 그래서 성막의 문을 통해서 이제 들어가면 이제 번제단이 나옵니다. 번제단. 성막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예, 구원받을 길. 그 문을 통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성막의 울타리 안에 있는 자만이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분들이다. 그 교회 안에 있는 분과 성막 밖에 있는 분들의 구별이 그 울타리인데 그 구별이 어떻게 되어 있다? 그 성막의 울타리가 무엇으로 되어 있어요? 기둥은 놋기둥, 받침은 놋으로, 그 다음 세마포로 둘러져 있는데 그 세마포에 은갈고리로 전부 꿰뚫어져 있다. 세마포는 성결을 의미하고 놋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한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이 씻어지고 우리가 성결되어 정결케 되어서 이 교회 안에 성도의 삶을 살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번제단인데 항시 성막은 다 그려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규빗? 안 나오구나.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규빗?
100규빗.
예?
100규빗.
예. 목사님이 맞았습니다. 사모님은 조금 더 넉넉하게 하세요. <laughs> 아니, 여긴 줄 알고 사모님은, 여기 50규빗 맞습니다. 예. 사모님은 여긴 줄 알고. 예. 자, 50규빗, 100규빗. 문은 여기 50규빗 중에 여기에 15규빗, 여기에 15규빗. 50에서 30 빼면 얼마다? 문이 20규빗이다. 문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구원의 문이 넓다. 그렇죠? 그런데 문은 오직 하나뿐이다. 하나뿐이다. 들어가면서 이제 오늘 같이 은혜 나눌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인데 이 번제단 크기는 5규빗, 길이가 5규빗, 넓이도 5규빗, 정사각형으로 만들되, 오늘 성경 본문이 27장 1절에서 8절까지 이야기가 어떻게 만들 것이냐 하는 얘기입니다. 5규빗, 5규빗. 높이는 몇 규빗? 3규빗으로 하고, 예. 하여튼 뭐 높이를 3규빗, 예. 3규빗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번제단을 만들어라고 얘기합니다. 그 번제단 만드는데 번제단 위에는 뿔을 만들어라 합니다. 뿔을 4개를 만들어서 이어지게 하고, 요 뿔이 나 있습니다. 위에 저기에 번제단 위에 네 번째 뿔을 만들어 그 뿔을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놋제단을 놋으로 깔고, 이 번제단 만드는 재료를 무엇으로 하느냐? 조각목으로 합니다. 조각목. 조각목 나무로 하되 그 나무에 놋으로 씌우게 합니다. 놋으로. 그래서 조각목은 버림받은 우리 인간들이고 놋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버림받은 인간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 그래서 이 번제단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교회들이 지금 현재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우리가 성막을 해보면 성막교회로 돌아가야 됩니다. 성막교회로. 그래서 이 교회 이름을 성막교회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문이 동쪽에 나 있죠. 그래서 동문교회 이런 이름을 가진 분들도 있고, 목사님들이 여러 가지 이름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번제단은 3대 특징이 있다 그랬습니다. 3대 특징. 3대 특징이 뭡니까? 제가 처음 소개를 좀 드렸죠. 자, 우리 교회가 이 3대 특징이 있어야 됩니다. 3대 특징. 번제단에는 짐승의 피가 있죠. 피. 예, 피. 그 다음 이 짐승을 태우는 뭐가 있습니까? 불이 있어야 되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제가 방금 설명드린 뿔이 있어야 돼요. 뿔. 뿔. 뿔이 있어야 됩니다. 피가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실질적으로 피에 대해서 느끼지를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깨끗이 사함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주님의 피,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보혈의 은혜가 넘쳐야 됩니다. 이것을 항상 우리가 그 은혜를 소중히 생각 간직해야 됩니다. 그 다음 불이 있어야 됩니다. 불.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수천 년간 한 번 받은 그 불을 끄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불, 요즘 말하면 우리가 성령의 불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불. 사도행전은 몇 장까지 있습니까? 28장까지 있죠. 맞죠? 29장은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역사를 써내려가야 된다. 그래서 계속 진행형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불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뿔은 권세를 얘기하는데 어떤 권세냐? 구원의 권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구원의 열정, 영원 구원의 사명을 갖고 있어야 된다. 교회는 3대 이 특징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5가지 기구가 이제 쭉 얘기를 하죠. 번제단의 보조기구 저 앞에 띄워져 있는데, 예, 모형으로 보면 그렇고 본문 내용 보면은 내용이 왜 어떻게 나옵니까? 모형을 보면은 5가지 기구가 저렇게 이제 아름답게 저렇게 했는데 저렇게 깨끗하고 이쁠 수가 있나? 5가지 이 번제단의 제물을 드리는 번제단의 제물, 재 담는 통, 그 다음 부삽, 대야, 고기 갈고리, 불 옮기는 그릇, 5가지죠. 5가지. 자, 여러분이 이제 또 서서히 이제 졸음이 옵니다. 그렇죠? 예, 졸음이 오시는데, 자, 우리 이제 5가지 기구를 통해서 교회의 5가지 일꾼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려 하니까 상당히 좀 수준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제 미리 하면 잠이 오시네. 그래, 그것을 간략하게 넘어가고 5가지 도구가 있다고 하는 것으로 넘어가고 번제단에 제물을 드리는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5대 제사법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 보면은 경주 김씨 그 종친내에 경주에 가서 제사까지 지내고 이래 하신 분이 있어서 오늘 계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제사가 전부 성경에 근거가 있다는 겁니다. 무당들의 그 색깔이 형형 찬란하죠. 예, 그런 것들이 전부 성경에 근거가 있고 그것으로 그들이 유사품이죠. 쉽게 얘기하면 유사품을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그런 것과 같이 5대 제사 이런 것도 번제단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 제물로 드려지는 것이 짐승입니다. 짐승인데 소나 그 다음 양이나 염소는 구약에는 똑같이 취급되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양과 염소가 구별됩니다. 그런데 구약에서는 양이나 염소를 아무거나 제물을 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비둘기 4가지입니다. 그런데 양이나 염소를 같이 보니까 소, 양, 염소, 비둘기 3가지 제물을 드리는데, 제물을 드릴 때 우리가 그 제물을 드리는 그 짐승에게 우리의 죄를 전가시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제물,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하는데, 안수하는 법칙이 있어요. 여러분 생각에는 제사장이 그 제물 소면 소 머리를 붙들고 그 갖고 온 죄인들의 죄를 그렇게 고백하는 걸로 그렇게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제물을 갖고 온 사람이 그 제물에 안수를 합니다. 자기 죄를 거기에 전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이 오늘날 우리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도 목사님이 앞에서 설교하시고 찬양대 찬양하고 그 다음 장로님 기도하시고 하니까 예배 순서 맡은 분들만 예배 위원으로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전체 모인 전체 성도들이 다 예배 위원이라는 것입니다. 각기 자기의 모든 죄는 자기가 고백해야 되고 하나님께 아뢰야 됩니다. 예배 드림으로 통해서 자기의 모든 이때까지 허물이 하나님 앞에 고해지고 사함받고 이 마음의 시원함을 얻고 돌아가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꼭 목사님의 설교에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찬양을 드릴 때도 전심전력으로 여러분의 모든 마음에 있는 것 토설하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함으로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내가 깨끗함을 얻고 허물을 다 치유함을 받고 내 질병과 고통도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제물에 안수한 동물은 제물이고 안수하지 않는 동물은 동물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제물로 드려지려면 우리의 죄가 그 동물에 전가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온 인류의 죄를 전가받은 것이 누구십니까? 예, 신약 성경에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대제사장격으로 그 세례를 베풀게 되는데 온 인류의 죄를 전가받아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다. 예, 구약에는 짐승을 잡아서 우리의 죄를 1년간 유보시켰다. 예수님 피로는 우리의 전 인류의 죄가 단번에 영원히 해결되었지만 구약 시대는 짐승을 잡아서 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1년간 우리의 죄가 유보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짐승을 머리에 안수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북쪽에서 합니다. 북쪽에서. 인류 사상 첫 죄가 아담과 하와로 생각하시지만 그 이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대장 루시퍼가 죄를 범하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것이 이사야서 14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 루시퍼가 죄를 지은 것이 북쪽입니다. 그래서 안수할 때는 번제단 북쪽에서 서쪽을 바라보고 동물의 머리 위에 두 손을 얹고 두 손에 힘을 가해서 잡고 그렇게 안수를 합니다. 왜 서쪽을 보냐? 문이 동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쪽은 무엇이 있습니까? 문으로 들어가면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지성소, 그렇죠. 성소가 있고 그 다음 지성소가 있죠. 그 지성소 그룹과 법궤들이 있는 것이 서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는 서쪽을 향해서 보고 북쪽에서 서쪽을 향해서 보고 그 동물의 머리 위에 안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안수를 하게 되는데 자기의 모든 죄를 토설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동물 위에 나의 모든 죄, 내 죄 때문에 이 짐승이 죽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내 죄 때문에 죽는 그 짐승에게 나의 모든 잘못과 죄를 모든 것을 다 힘있게 안수하면서 그 짐승을, 그래서 그 짐승을 이제 잡습니다. 잡는데 그 짐승을 가죽을 벗깁니다. 가죽을 벗기면서 내 가식 때문에 이 짐승이 죽고 이 짐승의 가죽을 벗기나이다. 나의 가식으로 말미암아, 내 죄 때문에 이 짐승이 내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죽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누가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외칠 때마다 여러분의 삶이 바뀌어질 겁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그 짐승이 나의 가식 때문에 이 껍질을 벗기나이다. 정말 그 짐승을 잡는 사람이 얼마나 자기의 그 짐승을 바라볼 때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껍질은 제사장들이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갔습니다. 이것이 성경인데 성경은 신약과 구약이 일치됩니다. 예수님의 옷을 로마 병정들이 제비 뽑아서 나누어 갖는 것이 신약에 나오죠. 이런 것들이 이미 구약의 모든 것이 예표되어 있었다. 예, 어느 날 갑자기 된 일이 아니고 수천 년 전 하나님께서는 이미 전부 예표를 하셨다. 그리고 목을 자르면서, 그 짐승의 목을 자르면서 나의 교만 때문에 이 짐승이 목이 잘립니다. 나의 교만을 용서해 주세요. 그 짐승을 각을 끼면서, 엉덩이 부분 각을 끼면서 내가 가지 말아야 될 자리에 앉아서 이 짐승의 둔치를 자릅니다. 둔부를 자릅니다. 다리를 자르면서 이 짐승 내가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갔기 때문에 이 짐승의 다리가 잘립니다. 그 짐승의 내장을 꺼내면서 나의 시기 질투 때문에 이 짐승이 내장이 이렇게 배가 갈리워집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내 각을 뜨고 해서 이제 번제단에 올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짐승의 피를 받아서 뿌리는 것은 그 제사장들이 합니다. 제사장들이 하는데 그것을 각을 뜨고 잡고 안수하고 하는 것은 그 제물로 갖고 온 본인들이 다 하신다니까. 그런데 특별한 것은 비둘기 같은 경우는 예외입니다. 제사장이 반대로 잡아줍니다. 비둘기는. 그리고 비둘기는 손 안에서 잡는 것이 아니고 손 위에, 손등으로 해서 잡습니다. 그리고 비둘기는 껍질을 벗기지 않습니다. 가난해서 드릴 것 없는 사람 비둘기를 갖고 옵니다. 근데 그 비둘기가 그렇지 않아도 손을 들이는 사람보다 비둘기 갖고 온 사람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그 비둘기를 만약에 껍질을 벗기게 되면 얼마나 초라해 보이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은 이런 것까지도 아주 세심하게 배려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이 정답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 우리가 성막을 통해서 성경이 전체가 1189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66권 성경이 신약 260장, 구약 몇 장이요? 1189장에서 260장 빼면 몇 장 나오겠죠? 그렇죠? <laughs> 반대로 해야 이제 좀 계산기도 두드려 보시고. <laughs> 예, 그 중에 성막의 얘기가 50장에 이른다. 50장. 그 성경을 전체 성막으로 성경은 이야기할 수가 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마지막 장에 8절에 보면, 오늘 본문 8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8절에 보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여주셨어요. 5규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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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규빗 높이가 3규빗 되게 하라. 이것뿐만 아니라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어떻게? 모세가 시내산, 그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모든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받고 십계명을 비롯한 받고 성막에 대한 것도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고 그 다음 하나님께서 모든 이런 모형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술자가 고안해서 자기네들 생각, 의향에 좋은 대로 마음대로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보인 대로, 보여주신 대로 만들었다. 만들게 하라. 그리고 40장에 보면, 출애굽기 40장 보면 이제 그 시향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봉헌식 한 것이 출애굽기 40장인데 성냥 19장으로부터 40장에 이르기까지 전체가 성막 만드는 일입니다. 그 얘기인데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실 때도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는 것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래서 담임 목사님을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라. 여러분들이 그렇게 다 믿으시죠? 안 믿으세요? 말씀의 대언자다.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다. 담임 목사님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를 힘쓰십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여러분 취향이나 여러분의 어떤 기본 어떤 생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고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 생활은 어떻게 보면 순종의 연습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 이름이 뭐죠? 생명나무 찬양대. 생명나무 찬양대가 지금 굉장히 우렁차졌어요.
여러분 안 믿으십니까? 제가 뒷자리에 있으면 얼마나 우렁찬지. 그런데 제가 안타까운 게 한 게 있어. 찬양대 지휘자 한번 우리 사모님, 예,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예. 찬양대 지휘자가 딱 서는 걸 주목해 있어야 됩니다. 찬양대 전체가 지휘자가 지금 뭘 하는가? 지휘봉 없어요, 지휘봉. 아하, 이 지휘자가 지휘봉이 멋이 있어야 되는데, 이럴 때는 찬양대장 장로님이 멋진 거 가지겠습니다. 이래 해야 하겠죠. 할렐루야. <laughs> 찬양대장이 그래서 필요한 거 아닙니까? 예, 지휘봉, 예, 멋진 거 이제, 예. 예? 아니, 그래, 이 찬양대장이 주신대. 예. 그래, 우리 교회 생활은 철두철미하게 이 순종하는 그런 훈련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찬양대, 찬양은 지금 우렁차요. 우렁차인데 지휘자는 지휘자대로, 찬양대원은 대원대로, 우리 흔히 하는 얘기로 시시각각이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 전체 우리 성도님들이 찬양대원이라 생각하시고 찬양대장님의 지시를 따라가지고 한번 일어서고 앉고 하는 연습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어서고 앉고 하는 거. 그런데 몸이 불편해서 못 일어서시면 할 수 없고, 그렇지 않는 분들은 순종하는 것이 교회 훈련이다. 순종하는 것. 그러니까 찬양대장이, 제가 보니까 이렇습니다. 찬양대장이, 찬양대 지휘자가 저기서 이제 지휘하러 이래 나오면 두 사람 서요. 일어서 하면 지휘자가 여기 서서 일어서렇게 섭니다. 앉아렇게 앉고 딱 노래를 한창 부르다가 지휘자가 스톱 딱 하면 딱 멈춰야 돼요. 그게 포인트라. 이 지휘하는 맛이고 그 찬양의 멋이라. 딱 멈춰버려야 멋이 있어. 그런데 이러면 지휘자는 지휘자대로 엉망되는 거라. 예. 그래 이게 <laughs> 제가 보니까 이제 너무 좋아졌어. 너무 좋아졌는데 이렇게 하면 멋있겠다. 이 지휘자에 딱 따라서 한번 일치되면 멋있겠다. 전부 찬양대원들은 지휘자만 딱 봅니다. 그 지휘자만 딱 보니까 지휘자 일어서면 딱 서고 앉으면 딱 앉고 한창 신나게 하는데 지휘자가 멈춰라 하는 건 딱 멈춰야 돼요. 딱 멈춰야 되는데 <laughs> 지휘자가 멈춰라 하는데도 계속하고 이러면 안 되거든. 그래서 우리 지휘자 한번 일어서고 앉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 성도님 찬양대로. 오늘 찬양대회 뭐 하나 좋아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보고 이제 딱 보고 계셔야 되는데 이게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안 됩니다. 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휘자를 딱 보고 있어야 돼요. 자, 앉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 일치가 돼야 돼요. 한 번만 더. 자, 죄송합니다. 우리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자, 지휘자님. 예. 아주 좋아졌습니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금년 한 해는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자, 좋은 일이 있으리라. 우리 찬양 드리고 오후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